우선 여러분들께서 선물 거래를 하신다면 거래 수수료 환급은 필수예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빙엑스 레퍼럴 업자들이 딱한 명의 빙엑스 트레이더를 가입시켜서 이 수수료 수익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까지도 땡기는 경우가 수두룩 빽빽합니다. 근데 그 수익은 사실상 테드맥스 빙엑스 환급 계정을 가입한 계정이었더라면 레퍼럴 업자들에게 뺏길 일이 애초에 없었겠죠. 근데 테드맥스를 추천인으로 가입한 계정에서 발생한 이 레퍼럴 수수료를 테드맥스는 다시 투자자들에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빙엑스 60% 혜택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45달러 가입증정금 15달러와 UID 연동시 30달러, 총 45달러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드맥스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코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565656 확인이 되셨으면 테드맥스 가입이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빙엑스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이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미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아니요 눌러 주시고 신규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가입창이 나오죠? 레퍼럴 코드. 여기에 대문자로 s-n-i-e-b-q-k-h. 이게 맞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 you enjoy 45% rebate 라고 되어 있는데 45%를 환급해 준다라는 문구입니다. 어 근데 아까 60%라면서 면서 당황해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추가적으로 15%를 테드맥스 자체 내에서 더 환급해 드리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45라는 숫자 보고 놀래지 마시고요. 그냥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래시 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15%를 추가적으로 테더맥스에서 환급을 해 드립니다 어쨌든 이 레퍼럴 코드는 더블체크 꼭 해주세요 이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 uid 연동 자체가 테더맥스 상에서 되지 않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 레퍼럴 코드 대문자로 S N I E B Q K H 이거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빙엑스 테더맥스 계정이 가입이 완료가 되셨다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빙엑스를 눌러주신 후 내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그 빙엑스 계정의 U I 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레퍼럴 업자들을 배불려주는 기부천사가 되실지 아니면 레퍼럴 수수료 다시 내 계좌로 다 돌려받아서 챙기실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안 하시면 진짜 큰 손해입니다. 어쨌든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선물거래를 하신다면 거래 수수료 환급은 필수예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빙엑스 레퍼럴 업자들이 딱한 명의 빙엑스 트레이더를 가입시켜서 이 수수료 수익으로 수천만 원, 수억 원까지도 땡기는 경우가 수두룩 빽빽합니다. 근데 그 수익은 사실상 테드맥스 빙엑스 환급 계정을 가입한 계정이었더라면 레퍼럴 업자들에게 뺏길 일이 애초에 없었겠죠. 근데 테드맥스를 추천인으로 가입한 계정에서 발생한 이 레퍼럴 수수료를 테더맥스는 다시 투자자들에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환급 플랫폼을 통해서 거래를 하셔야만 수수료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듭니다. 이 테더맥스 대체 어떻게 이용하는 건지 빙엑스 60% 혜택 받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쉽게 알려 드리겠습니다. 우선 테더맥스 앱을 까셔도 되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서 테더맥스에 접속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다만 추천인 코드에 565656을 넣어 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45달러 가입증정금 15달러와 UID 연동 시 30달러, 총 45달러를 추가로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아래에 있는 이 링크를 눌러서 테드맥스 접속하시고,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친구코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565656. 확인이 되셨으면 테드맥스 가입이 완료됩니다. 정말 쉽죠? 빙엑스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이두 번째 화면에서 기존 가입자는 네를, 신규 가입자는 아니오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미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다른 신분증과 이메일 주소로도 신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냥 아니요 눌러주시고 신규 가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가입창이 나오죠? 레퍼럴 코드. 여기에 대문자로 s-n-i-e-b-q-k-h. 이게 맞는지 꼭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기 밑에 보시면 you enjoy 45% rebate 라고 되어 있는데 45%를 환급해 준다라는 문구입니다. 어 근데 아까 60%라면서 면서 당황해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왜냐면 이게 추가적으로 15%를 테드맥스 자체 내에서 더 환급해 드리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45라는 숫자 보고 놀래지 마시고요. 그냥 이메일과 비밀번호 입력하시고 가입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래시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의 15%를 추가적으로 테더맥스에서 환급을 해드립니다. 어쨌든 이 레퍼럴 코드는 더블체크 꼭 해주세요. 이 다른 코드로 가입을 한다면 환급금을 받기 위해 UID 연동 자체가 테더맥스 상에서 되지 않기 때문에 환급을 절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이 레퍼럴 코드 대문자로 S N I E B Q K H 이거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빙엑스 테더맥스 계정이 가입이 완료가 되셨다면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서 내 거래소 추가를 누르고 빙엑스를 눌러주신 후 내를 누르고 좀 전에 개설했던 그 빙엑스 계정의 U I D를 입력만 해주시면. 이제 정말 끝입니다. 자, 이제 선물 거래를 지속적으로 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레퍼럴 업자들을 배불려주는 기부천사가 되실지 아니면 레퍼럴 수수료 다시 내 계좌로 다 돌려받아서 챙기실지는 본인이 선택하시는 겁니다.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안 하시면 진짜 큰 손해입니다. 어쨌든 모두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